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겨주시고 우리의 거할 곳을 예배해 놓으신 나의 아버지, 우리를 잊어 데리러 오시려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오늘은 새 포도주와 새 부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자 주님이 세우셨습니다. 똑바른 딜리버리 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님이 직접 하시옵소서.
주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아멘.
오늘 한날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 한날 왜 주셨냐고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하루 연장하신 줄로 믿습니다.
응.
오늘 내가 살아가야 될 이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같이 전에 어둠에 있던 영혼들에게 빛을 증거하라고 오늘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이십사 시간 전체를 우리 주님이 워치하시고 보시고 우리 행동을 주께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세미한 음성을 듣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마음으로 활짝 열고 이 시간은 성령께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누가 설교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멘.
오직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으라고 직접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계시며 영원하시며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는 전능자이시며 창조주시며 유일하시며 그분만이 영원하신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구약시대 때의 사람들은 종으로 불렀기 때문에 감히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고 여호와 종이 부르는 이름을 주셨지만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멘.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일대일로 이 예배자에 부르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 앞에 나와서 그분 앞에 이렇게 자녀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절대적인 은혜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영광. 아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모든 것을 상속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을 모두 아들에게 상속하셨고 아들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셔서 하나님께서 영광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다 권세를 주셨어요. 우리도 역시 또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가 우리 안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으로 마귀는 쫓겨났습니다. 이 인류를 창조하신 이유는 마귀를 멸하기 위하시며 인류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첫사람 아담, 아담이 자유의지를 하나님 편에 속하지 못하고 마귀의 음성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인생은 불쌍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첫 계명, 우리가 네가 네 마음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범법함으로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통해서는 죄를 깨닫고 우리는 도저히 육체적으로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육체의 죄에 구원의 표를 주셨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늘나라가 없고 영생이 없습니다. 이것이 묵은 것이요 옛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포도주와 새 부대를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굉장한 축복, 하나님의 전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육체의 연약한 부분을 타치하며 늘 괴롭히고 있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주신 권세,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전도하러 오셨어요.
아멘.
그런데 본 전도하러 다니실 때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을 고치셨습니다. 역시 또한 우리에게 그런 권세를 주셔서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낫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어둠에, 어둠이 물러가고 새 포도주와 새 포도주, 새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는 이 땅의 법이에요. 이것으로는 영의 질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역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과 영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역시 또한 새 포도주와 새 부도는 예수님의 보혈이며 예수님의 은혜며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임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제목은 새 포도주와 새 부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지 아니하며 새 것이 낡은 것을 당김으로 찢어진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헌 옷을 자루에다 곡식을 담았을 때 거기가 뚫어졌어요. 우리는 시골에서 자라서 다 압니다. 그래서 요만한 천이 있어서 낡은 부대에다 그걸 꼬매니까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낡은 부대에는 낡은 거 Old Testament 율법을 담아야 되고 새 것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임재는 새 것에 담아야 됩니다. 같이 믹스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침례 요한까지 율법은 마지막으로 그때까지예요. 그리고 새 부대, 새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새 포도, 포도주는 새 부대에 오직 예수 보혈, 은혜, 성령의 인도, 성령의 임재가 우리 안에 임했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에 알지 못합니다. 구약은 율법과 그림자, 수건으로 가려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날마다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clears throat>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게 하시느니라. 지금 이 시간도 성령께서 각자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하나님의 뜻, 경륜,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묵은 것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인간의 습성, 전통, 관습 이것에 취해 있어서 새 포도주와 새 예수 보혈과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해도 듣지 않아요. 새 시대가 열렸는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심령입니다. 역시 또한 저 역시도 사십여 년 동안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웬일인지 웬 축복인지 하나님의 때에 새 포도주에 새 부대에 우리 아버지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제가 잘나서 이 은혜 안에 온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새 시대, 예수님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성령 안에 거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데 당신들의 제자들은 왜 금식을 안 하느냐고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의 율법에는 금식하는 때가 있습니다.
아멘.
그들은 형식과 율법 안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신랑과 함께 있는데 기쁜데 금식할 필요가 없잖아요. 금식은 언제 하느냐고. 우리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을 때 금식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이사야 오십팔 장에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첫 번째로 영적인 금식을 해야 돼요. 세상 것을 먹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육적인 금식을 할 때도 많이 있는데 육적인 금식을 통해서 나를 포기하는 것은 깨달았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가 육적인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적으로 예수의 피, 보혈에 먹지 않는 것이 영적 금식이라고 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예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것이 생명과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들은 그 율법에 묶여 있어요. 낡은 부대에 있어서 그 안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생명의 시대가 도래됐는데도 아직까지 묵은 부대 안에 갇혀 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네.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성령의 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율법을 범법하여 준 것이라고. 천사가 중보자의 손에서 베푸신 것은 약속의 자손이 오실 때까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 율법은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만 유효기간입니다.
아멘.
묵은 부대는 그때까지예요. 새 부대와 새 포도주는 예수님 후로부터 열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율법 아래 있는 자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을 심판 아래 있게 하시고 율법의 행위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아멘.
율법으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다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유하게 됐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망은 끝이 났고 모든 믿는 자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의는 차별이 없습니다.
아멘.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다 구원을 얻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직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밖에 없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안식 후 첫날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을 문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시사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않으면 두려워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안 계시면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요. 우리가 신앙생활 했지만은 조금만 무슨 육적인 문제가 있어도 두려웠어요. 부활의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나 예수 믿으면서도 두려웠는지 몰라요. 그러나 온전한 사랑엔 두려움이 없나니 두려우면은 형벌이 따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첫 번에 하신 말씀이 피스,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 심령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환경과 조건을 초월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평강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어, 주님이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 말씀하셨어요. 이르기를 너희 살찐 것 먹고 탄 것을 마시되 준비, 준비하지 못한 자 나누어 주라. 주의 성의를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라. 하나님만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 기쁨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다 버리고 날마다 주님 앞에 달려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사랑 앞에 감사함으로 기쁜 것이 우리의 힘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십 개 좋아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기쁨 없습니다.
아멘.
이 세상의 기쁨은 주었을 때만 기쁘지 없어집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joy and peace, 기쁨과 평강인 줄로 믿습니다.
아,
할렐루야. 우리 안에 이 기쁨과 평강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니 신랑의 음성을 듣고 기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침례 요한은 친구로서 기쁨이에요. 우리는 신부예요. 신랑은 신부만 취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 취하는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술람미 여인보다 더 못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가들었다고요. 우리는 이미 약혼하고 우리 주님께서 빰빠바바 우리 결혼식 날이 곧 다가온다니까요. 그걸 생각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버릴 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그분이 우리의 왕이며 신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감사 감사.
아멘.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자, 자,
아는 것은 한 몸이 됐다 이것이에요. 연합했다 이겁니다. 아들을 통하여 영생이 임했습니다.
음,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만 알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므로 영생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들이 없으면 영생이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것이 영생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거룩하고 둘째 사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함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왕노릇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구원받은 거 감사한데 주님과 혼인잔치 후에 우리 예수님하고 함께 이곳에 와서 우리는 왕노릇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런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아멘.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가정에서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아멘.
직장에서도 인정받지 못해요. 사람의 척도로 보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백 점 아닙니다.
아멘.
그런데 그분이 우리랑 함께 이곳에 와서 그리스도와 함께 제사장이 되어 이곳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얼마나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됩니까?
아멘.
새 포도주는 예수의 보혈이고 은혜와 생명입니다. 성령으로 인도받아 예수를 믿고 진리를 알게 되어 새 포도주에 하나님의 영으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은혜가 임했고 율법과 선지자들은 예수의 보혈 앞에 나오지 못함으로 그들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아직까지 율법에 매여 있습니까?
아멘.
행위에 매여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의 앞에 나오심으로 말미암아 새 포도주에 새 부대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임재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영생을 얻었고 성령의 증거로 말미암아 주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새 포도주와 새 부대에 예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이제 제자로서 남은 인생을 아버지 앞에 전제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